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하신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엊그제 우리나라가 축구를 카타르랑 해서 졌잖아요. 저는 뭐 안 보고 자는데 일찍. 그런데 그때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이 축구하고 축구 패하고 뭐 이런 뉴스보다 아이 스카이캐슬을 안 해가지고 화가 난다는 <laughs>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온 걸 봤어요. 저도 뭐 스카이캐슬 저도 저는 안 봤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그렇게 막 뉴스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야, 사람들이 스카이캐슬을 많이 보는구나, 좋아하는구나, 그걸 다시 한번 알게 됐는데, 그런데 이 캐슬에 보면은 그 등장인물들이 뭐 의사나 변호사나 뭐 이런 직업 전문직들이잖아요. 근데 이 전문직들이 사실은 일반 샐러리맨들보다는 수입도 좋고 직업도 안정성이 있긴 한데, 사실은 그분들이 최상류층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사실 우리나라 사회 어떤 구조에서. 역사를 보면 그 지식으로 하는 직업들은 항상 세컨 클래스였거든요. 로마 시대부터 시작해서 중세 유럽, 지금 뭐 인도 카스트 제도도 그렇고 보면 최상위층이 있고요. 왕족이나 귀족이나 정말 부자들이 있고, 그 밑에서 그분들을 서포트하는 게 이제 지식인 뭐 계층, 의사, 변호사, 교수 같은 그런 지식인 계층이 항상 세컨 클래스로 그런 역할을 했는데, 이 의사나 변호사가 돈 많이 벌고 좋은 직장이긴 하지만 사실 최상위는 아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보면 요즘 트렌드가 우리나라의 최상위층의 어린 자녀들은 이런 국제학교나 외국인 학교를 주로 많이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연간 수업료가 억대로 드는. 그래서 용산에서 <laughs> 저도 가끔 옆에 갈 때가 있는데 가보면 국제학교 하교 시간에 보면 앞에 그냥 외제차가 아니고 뭐 롤스로이스니 뭐 마이바흐 <laughs> 하여튼 뭐 프리미엄급 10억 이쪽 저쪽 그런 차들이 쫙. 그래서 야, 여기 다니는 애들은 진짜 부잣집 애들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최상위층은 스카이캐슬 같지 않고 저런 학교를 위해서 많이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저런 데는 사실 우리가 아는 사교육하고는 별 상관이 없잖아요. 그 라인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드라마에서처럼, 진짜 드라마에서처럼 하는 애들도 있죠. 그런 아이들은 말 그대로 그보다 한 단계 아래 의사, 변호사, 무슨 판사, 교수, 뭐 교사 이런 지식노동자들, 엄마 아빠가 열심히 공부해서 먹고 사는 직업에 종사한 자녀들은 지금도 열심히 이렇게 하죠. 대치동의 학원 강사들이 흔히 하는 말이 태남, 태북 뭐 이런 얘기, 대치동 가면 많이 듣는 얘기가, 태북은 청담동, 압구정동처럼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가 엄청 부자, 자산이 있어서 그런 애들은 이제 태북 아이들이라고 하고, 요 밑에 도곡동, 뭐 역삼동, 대치동, 그래서 엄마 아빠가 열심히 공부해서 뭐 의사도 되고 판사도 되고 교수도 되고 고위 공무원 된 그 집 아이들은 태남 아이들이라고 하는데, 태남 아이들은 스카이캐슬처럼 진짜 열심히 공부해요. 유치원 때부터 가방 끌고 다니면서 가보면, 대치동 가면 막 유치원 아이들이 가방 끌고 그런데 태국 아이들은 그렇지는 않아요. 공부 열심히 하긴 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하지 않고 뭐 그거 안 해도 먹고 사니까 부모들이 시키긴 시켜도 저렇게까지 심하게는 안 시키더라고요, 보면. 그래서 하여튼 그런 걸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러고 보면 스카이캐슬을 국민들이 열심히 보지만 그게 사실은 그 실제가 정확하게 실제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드라마니까 그냥 풍자적인 드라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2017년 작년 2017년과 작년 이 1년 사이에 우리나라의 학생 수가 16만 명이 줄었습니다. 16만 명. 초중고 대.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뭔가 하면 그 직업 통계를 보니까 교육 서비스직에 종사하는 일자리가 10만 개가 감소합니다. 아이들은 16만 명 줄고, 쉽게 말하면 학원 선생님들이나 학원 강사나 학원 원장들이 10만 명이 잡이 없어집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수축을 지금 쫙 줄여들고 있어요. 수축을 지금 하고 있어요. 예. <laughs> 이 풍선에다가 바람을 불어놓으면 이 풍선이 얼마나 예쁘고 좋습니까? 근데 이런 풍선에 제가 바람 불었다가 빼면 이렇게 풍선이 예쁘다가 바람이 싹 빠지면 수축하면 <laughs> 이게 쭈글쭈글해가지고 이런 모습이 되잖아요. 보기도 그렇고. 근데 지금 우리 사회가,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수축을 지금 하고 있어서, 그래서 우리 문재인 정부가 시작되면서 우리가 이전 정부랑 다르게 원칙을 지키는 정부가 되겠다 이렇게 큰 소리를 탁 치셨는데, 요즘 그 예산 타당성, 예타 없는 사업하겠다고 막 하시잖아요. 원칙 지키는 정부 되겠다 했는데, 말을 바꾸셔가지고 그만큼 다급한 거예요, 지금. 바람이 빠지니까 원칙이고 내가 옛날 했던 말이고 법이고 그런 거 필요 없고 지금 당장 바람을 좀 불어내야 되겠다. 지방에다가 막 이렇게 급하니까 이렇게 지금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얼마나 안타깝고 답답하면 그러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람들은 이게 수축을 하면 견디지를 못합니다. 2014년 11월 9일 날 우리가 주보에 매주 이렇게 책 한 권씩 소개하는데, 그때 제가 책 소개를 뭔 거냐면 세계가 일본 된다 이런 책을 소개했는데요. 근데 이 책은 전 세계에서 이 수축사회를 가장 먼저 시작해가지고 지금 경험하게 된 나라가 일본인데, 일본의 수축사회 현상을 이렇게 이분이 잘 이렇게 설명을 한 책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얼마 전에 다시 또 책을 수축사회라는 책을 썼어요. 제가 이걸 꼼꼼하게 이분이 책을 좀 내용이 있게 써서 잘 읽어봤는데, 이 수축사회, 그래서 이분이 하는 말이 우리 한국도 이제 수축사회에 이미 진입했다. 그러니까 옛날 마인드로 대응하면 안 된다. 옛날 마인드, 뭐가 팽창 마인드. 과거 우리가 살아왔던 그 팽창 마인드의 그 바탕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다 오류가 난다. 그런 걸 이분이 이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한 말이 수축사회에서 가장 최선의 대응책은 거기서 뭐 하려고 하면 안 되고 빨리 팽창사회로 가야 된다. 그게 사는 길이다. 거기서 뭐 살 길을 찾는 거 가상하긴 하지만 그거는 마치 냄비 속의 개구리 같은 거기 때문에 살 길은 팽창사회가 있는 쪽으로 이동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작년에 강남의 아파트를 산 분들 중에 지방분들이 25%라고 하더라고요. 네 채 중에 한 채. 그러니까 그분들은 대피한 거예요. 부산, 대구, 광주 사는 부자가 아, 거기는 이제 수축이니까 빨리 팽창 서울로. 그래서 그분들은 남보다 빨리 대피를 한 거예요. 피난을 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교회들도 마찬가지죠. 지난번에 우리 강대일 집사님과 이명자 집사님 점심시간에 식사하시면서 몇 주 전에 아, 고향 교회들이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수축되고 어려워서 너무너무 안타깝다고 하시는 말씀을 하셨어요. 아, 교회도 요새 사실 그렇죠. 그래서 종교사회학자 중에 정재영 교수라는 분이 몇 년 전에 한국교회 미래 10년 이런 책을 썼는데요. 얼마 전에 요 책을 자료를 다시 다 업데이트해가지고 개정판을 내가지고 제가 읽어봤는데 그 책에 뭐라고 나오냐면 거기 나오잖아요. 노인들이 성도인 우리나라 농촌교회들이 20년에 다 사라진다. 이분이 20년에는 한국의 농촌교회가 다 사라진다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어요. 데이터에 근거해서. 참 심각하죠. 속상하고 <laughs> 안타깝고 우리 강 집사님, 이명자 집사님 지금도 속상하신데 이렇게 되면 얼마나 속상하실까 그 생각을 제가 해봤는데 책 읽으면서. 근데 요즘 그러다 보니까 개척하는 분들도 옛날처럼 뭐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뭐 이렇게 그렇게 개척을 하지 않고 요즘 보면 개척하는 트렌드가 바뀌어가지고요. 제가 지난번에 그 서초 그 삼원가든 앞을 이렇게 우연히 지나가다가 일이 있어서 지나가다 보니까 허브교회라고 있었어요. 허브교회? 얼마 전에 허브교회? 무슨 향기 나는 허브인가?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눌러봤더니 그게 아니고 자전거 바퀴의 허브 <laughs> 그 교회인데 온누리교회 부목사님이 개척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예요. 아, 온누리교회는 반포대교 바로 건너편인데 반포대교 건너 온누리교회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차만 안 막히고 신호만 잘 받으면 10분도 안 걸리는데 아, 여기 다 개척했네. <laughs> 아, 이거 참 그러네 했는데 근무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전에 또 한홍 목사님이라고 같은 온누리교회 부목사님이 개척을 했는데 그분은 양재 캠퍼스에서 일하셨거든요. 횃불회관. 근데 바로 옆에 교총회관에다 개척을 한 거예요. 거기는 더 가까워요. <laughs> 차 안 막히면 5분이면 가는 거예요. 아, 목사님들이 요즘은 개척할 때 태산을 넘고 험곡에 가서 개척하는 게 아니고요. 자기 모교회 근처에다가 팽창사회의 중심 근처에다 이렇게 개척을 해요.
그러니까 멀리 가서 하는 게 아니고 고밀도라는 거예요. 고밀도. 그러니까 또 어떤 효과가 있냐면 미국 사람들이 개척을 할 때 흔히 차가운 의자 개척, 뜨거운 교회 개척하거든요. 우리는 차가운 교회 개척이죠. 아무도 없는데 그냥 의자 놓고 개척했지만, 이렇게 이런 거는 이제 뜨거운 교회 개척. 이렇게 하니까 첫날부터 수백 명씩 앉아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개척교회지만 수백 명씩이. 원래 교회에서 한 5분 거리, 10분 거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교회들이 금방 성장하고 안정이 되고 이렇게 또 사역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까 멀리 가서 하지 않고 요새는 고밀도를 하는 거예요. 고밀도. 용인도 마찬가지죠. 우리 동백에서 제일 큰 교회가 향상교회인데, 향상교회가 몇 년 전에 저 10분 거리 흥덕에다가 땅 사서 교회 이렇게 짓고 흥덕 향상교회를 개척했는데요. 여기 이제 개척하려고 여기서 3가 땅 사가지고 지금 건축을 준비 중이거든요. 여기서 한 5분 거리, 10분 거리. 그러니까 요즘은 교회들이 어디 멀리 가서 이렇게 사람 없는 데 가서 개척하는 게 아니고 자기 교회 근처에 고밀도로 고밀도 집중해서 이렇게 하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어요. 나름대로 수축사회를 대응하는 방법이죠. 과거 일본이 30년 전에 이렇게 수축사회가 될 때 일본 정부가 사람도 없는 데다가 막 도로 건설하고 공항 건설하고 어마어마한 SOC 투자를 했거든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다 효과가 없고 국가부채만, 일본의 국가부채가 저 보세요. 빨간 저 선진국 중에 저런 나라가 일본밖에. 근데 요즘 우리 한국 정부가 똑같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과거에 일본이 했던 걸 똑같이 이명박 정부 때도 하고 우리 문재인 정부도 지금 하려고 하고, 정치인들은 그러고 보면 똑같구나. <laughs> 자기 돈 아니니까 정치인들은 표만 얻으면 되니까 일본 정치인이건 한국 정치인이건 여당이건 야당이건 다 똑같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 그런데 정치인들이 원래 뭐 그렇다고 쳐도 우리 개인들이나 우리 일반 기업이나 교회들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고, 우리 일반 사람들은 나름대로 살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팽창 사회로 가야 되는 거 어차피. 살 길이 거기니까. 부산에서 제일 큰 교회가요, 해운대에 있는 수영로 교회라는 교회, 어마어마하게 큰 교회인데요. 이만큼. 부산에서 제일 큰 교회인데, 이 수영로 교회가 서울에다가 지교회를 세웠어요. 서울로 교회. 서울로 교회라고 해요. 그리고 요즘 이규현 목사님과 사모님이 서울에서 활동을 많이 해요. 교회는 부산인데 서울에서 여기저기 강사도 다니시고 막 활동을 많이 해요. 우리 집사님이 삼보대학 온누리교회 다니는데, 이규현 목사님 사모님 몇 번 왔대요, 강사. 이규현 목사님도 막 여기저기. 부산에 교회가 큰 교회가 있는데 20년 후에도 부산이 계속 그러지 않다는 걸 아는 거예요, 이분들. 20년 후에는 부산이 수축하니까 빨리 서울에 교두보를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어요.
안산에서 제일 큰 교회가 지금 꿈의 김학준 목사님의 꿈의 교회인데, 이분도 여기 상현 IC 바로 옆에다가 광교 상현교회, 광교 꿈의 교회 저렇게 멋지게 져가지고요. 강남에서 20분 거리요 상현 IC에다가 딱 또 지성전을 세우셨어요. 그분도 이제 안산이 지금 이렇게 해도 20년에는 안산이 수축된다. 그러면 안 되겠다. <laughs> 서울 가까운 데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분이 또 이렇게 다들 이제 그렇게 대응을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만 보지 않고 20년을 보면 아, 수축된다. 안산도 수축된다. 부산도 수축된다. 아, 그러면 서울 쪽으로 가야지. <laughs> 뭐 교회만 그런 게 아니고 기업들도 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개인들도 감이 빠른 부자들은 벌써 움직이고 있고요. 그래서 수축사회를 벗어나려고 다들 이렇게 열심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환경이 바뀌면, 수축하면 사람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정신없이 살 방법을 찾는데, 근데 문제가 뭔가 하면 그 환경이 바뀌면 그것만이 아니고 우리 의식하고 생각하고 신앙까지도 수축이 돼가지고 이게 막 엉망이 되는 그런 경향이 벌어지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에베소 교회가 바로 그랬어요. 에베소 교회가 에베소가 한때 잘 나가던 도시였는데 이렇게 환경이 이렇게 바뀌면 사람들이 신앙도 이렇게 수축이 돼가지고 믿음도 쪼그라들고 신앙도 쪼그라들고 이렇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계시록을 보면 요한 사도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서 일곱 교회한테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첫 번째로 이 에베소 교회에게 너희들 그렇게 수축되면 안 된다. 세상이 수축된다고 니들 믿음까지 수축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계시록 2장 4절로 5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세상이 수축이 되고 환경이 수축이 되고 경제가 수축이 되고 형편이 수축이 되다 보면 우리 마음도 수축되고 오그라들고 생각도 오그라들고 심지어 우리 신앙까지도 오그라들고 쪼그라들고 믿음도 다 이렇게 망각하고 잊어버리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된다. 너희들 정신 차려라. 니들 믿음, 사랑 떨어진 거 잘 다시 한번 추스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게 됩니다. 우리 무지개 성도님들, 세상이 수축이 되고 세상이 막 급변하고 정신이 없다고 우리의 믿음까지 수축이 되고 믿음 망가뜨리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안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니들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말고 다시 충만하게 팽창하라. 믿음의 팽창을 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에베소서 오늘 주신 말씀 5장 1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잠자는 상태에서 깨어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깨어나서 다시 일어나라. 수축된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어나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성령의 충만하고 다시 한번 다시 팽창을 해야 된다. 다시 바람을 불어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우리 믿음이란 것이요, 항상 똑같지가 않고요. 이 믿음이 수축했다 팽창했다 수축했다 팽창했다 이렇게 하는데요. 안타까운 것은 이게 팽창 수축이 계속되는데 나이가 들면 팽창하기보다 수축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걸 조심을 더 해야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나이가 많으신 장로님, 나이가 많으신 목사님, 나이가 많으신 권사님 믿음이 젊은 권사나 젊은 목사보다 더 좋으면 좋은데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우리가 현실 속에서도 보는 거죠. 그래서 주의를 하고 우리가 성령 충만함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일학교 사역하는 분들이 흔히 하는 말이요, 70시간과 70분의 싸움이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주일학교 사역자들이 하는 말이, 아이들이 일주일에 70시간 이상을 학교나 학원 이렇게 교실에서 생활을 하고 세상적인 것을 이렇게 듣고 사는데, 주일날 한 번 와서 <laughs> 예배드리고 분반 공부 한 70분 하고 돌아가면 70시간과 70분이 싸우면 누가 이기느냐 이거죠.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현실인데 이게 애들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일주일 168시간 동안 내내 세상적인 것들을 듣고 그런 압력 받으면서 살다가 주일날 와가지고 한두 번 예배 한두 시간 드리고 가서 산다고 그게 이렇게 믿음이 잘 유지되냐면 그러지 못할 가능성이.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계속 우리의 신앙이 수축되지 않도록 계속 바람을 팽창시키도록 이렇게 넣는 것이 중요한데, 성경은 그래서 이 성령 충만함을 아주 아주 중요한 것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기도를, 찬양을 계속 불어넣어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돼야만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0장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는 자에게는 성령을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구하기만 하면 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누가복음 10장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느냐. 우리의 형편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성령을 미리 예비해 놓으셔서 우리가 70대 70분으로 싸우면 백전백패지만 성령을 받으면, 성령을 충분하게 공급받으면 비록 70분이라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약속을 하면서 너희가 구하고 받고 충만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에서도 영이 들어와야 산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만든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을 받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영이 없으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사실은 살아있는 것처럼 <laughs> 보이는 존재지 실제로 영적으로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고 그냥 뭐 로봇 같은 존재처럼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을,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라는 조직을 만든 것도요, 사실은 영을 공급하는 파워플랜트로 주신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교회의 정의를 정리하면서 교회는 영을 공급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교회의 존재 목적 중에 하나가 우리를 충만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안 다니고 신앙생활 잘할 것 같아도요, 그러지 못해요. 그래서 교회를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고 하는 가운데 우리가 이 충만함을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교회 생활이 의미가 있고 중요한 것인데, 그래서 사도 바울이 교회는 너희에게 충만함을 주시는 그러한 것이다, 그러한 공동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전에 제가 심방하면서 <laughs> 권사님들을 많이 만나보니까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는데요. 권사님들이 50, 60대 되신 분들이 주로 많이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아, 목사님 이제 이 나이 되니까 살림하는 게 다 피곤하고 살림 별로 관심도 없고 <laughs> 귀찮아요. 50, 60대 권사님들을 이렇게 심방하다 보면 그분들이 하는 말씀이, 50, 60대쯤 되니까 이제는 살림 다 귀찮고 뭐 살림 사고 뭐 이렇게 꾸미고 이런 것도 다 귀찮고 만사가 귀찮고 <laughs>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근데 70, 80대 되신 분들은 또 다른 말. 그분들은, 아, 목사님 이제는 이제 여행 다니는 것도 다 귀찮고 비행기 타는 것도 귀찮고 놀러 다니는 것도 귀찮고 만사가 다 귀찮고. 이게 나이가 달라지면서 이렇게 제가 정경동 권사님 나중에 7, 80대 되실 때 그 말씀하시나 한번 궁금한데요. 지금은 아직은 건강하신 거, 여행 다니시고 하는 거는 아직은 그 레벨이 아닌데. 근데 하여튼 7, 80대 되신 권사님들을 이렇게 만나면 그분들이 자주 하는 말이, 아, 이제는 옛날에는 내가 젊었을 때는 <laughs> 비행기 타고 놀러 다니는 거 좋아했는데 요즘은 아유 그거 다 귀찮고 가기가 싫다고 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몸이 나이가 들면 이렇게 수축이 돼요. 마음도 몸도. 그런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신앙까지 수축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신앙. 내가 할머니가 되고 할아버지가 되고 내가 20대에서 중년이 되더라도 내 신앙이 그렇게 수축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더 나이가 드시고 몸이 약해지시더라도 또 세상 환경이 수축이 되는 환경으로 변화될지라도 여러분의 신앙은 늘 팽팽한, 팽창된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그래서 말을 했거든요. 너희가 사는 방법은 충만합니다. 스가랴 4장 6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리라. 수축 세상에서 인간적으로 답을 만약에 하나님 주셨다 이렇게 말해요. 자본의 충만함을 받으라. 너희들 경제가 쪼그라들고 있으니까, 세계 경제가 지금 수축되고 한국 경제도 수축되니까 그 여파가 막 만파로 퍼지고 있으니까 그 해결책은 자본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해야 합리적인 설명이죠. 이성적인 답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laughs> 엉뚱한. 그런데 이게 진짜 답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내가 사는 것은 다른 거 다 필요하지만 제일 먼저 성령의 충만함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늘 성령 충만함을 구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시고 성령 충만함 속에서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작지만 보잘것없지만 그러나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과 제가 성령 충만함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그래서 늘 기도하고 우리가 정말 어느 자리에 있든지 우리가 나이가 훨씬 나중에 많이 먹고 할아버지, 파파 할아버지 할머니가 돼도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과 제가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는 그런 은혜를 받고 살아가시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수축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정말 어떻게 될지 장담하지도 못하고 예측하지도 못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그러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성령 충만함으로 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우리 한번 두 손 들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